신곡 불러줘.
부끄럽잖아요.
아, 부끄러우면 가수가 왜 됐어? 신용재 따라하고 싶어서 그냥 가수 한 거야?
아이씨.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빵이지 뭐야. 이제 오늘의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필라테스를 한 시간 하고 여기 호천당이라고 돈가스집이 있는데 로데오에 저랑 엄청 친한 배우 언니가 있어요. 형부가 하는 돈가스집이 있어. 거기서 돈가스 말고 딴 거 못 파냐, 다이어트 음식 있어야 된다 했더니 모밀을 판대요. 그래서 모밀 오케이, 모밀 let's go 해가지고 언니가 지금 임신했거든요. <laughs> 구 개월인데 제가 언니한테 방송하다가 갈 거라고, 나오라고. <laughs> 도착했어요. 너무 귀여워. 뭐야, 너 뭐, 뭐, 뭐 때문에. 나 벌써 땀나는 거 싫어해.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겠다. 어, 아이스크림을 먹고 그거는 이제 한 입만 먹으면 되잖아. 한 입만 먹고 그러고 이제 냉모밀 한 사발이 하러 가는 거지. 아이스크림 같이 드시? 헉, 이것 봐, 검은색이야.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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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마상에, 어머. 조용히 해, 조용히 좀 해. 어? 그건 아니라. 어? 하은이다, 하은이. 하은아, 나 다이어트 중이거든. 이거 너무 맛있다. 너가 이거 먹어.
하고 있는 거예요, 방송?
어, 하고 있어.
그걸 골라요?
맞아요. 신용재 하은 맞아요.
신용재 따라하고 따라해도 안 되는 것처럼.
신곡 불러줘.
부끄럽잖아요.
아, 부끄러우면 가수가 왜 됐어? 신용재 따라하고 싶어서 그냥 가수 한 거야?
아이씨.
아, 진짜 한 소절만 불러줘. 무슨 노랜데 나 못 들어봤단 말이야. 비 오는 날 뭐해? 이거였지?
네.
어떡해, 하은아, 나 더 들으면 안 될 것 같아. 너한테 키스할 수도 있어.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모-, 목소리가 땡띠예요. 진짜. 그리고 약간 여심을 울리는, 눈물이 막 나는 감동적인 그런 목소리예요.
역시 천상 방송인이시네요.
그럼 그럼.
넌 비 오는 날 뭐해?
샵 카일리 삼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난 네 생각만 해. 이불 속에 네가 오는 날을 기다려.
미래 킹반인 썸남 누구인가요?
넌 비 오는 날 뭐해? 종일 네 생각에 외로워. 비 오는 날 넌 뭐해?
와, 고마워. 야, 나는 아이스크림 먹어 비 오는 날 지금 비 오잖아.
아, 갈게요.
들어갈게. 나도 가야 돼.
아니야, 누나 방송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아 언니예요. 근데 하, 티가 잘 안 나. 아, 약간 나랑 비슷한데, 언니?
아, 뭔 소리야. 얼굴 하나도 없는데.
어. 얼마 전에 코엑스 갔다가 예고편 보는데 언니 나오던데.
아, 그랬어?
어, 그게 그건가? 제목 뭐였지?
아, 놀이개?
어, 맞네, 맞네.
아, 이거 처음 해봐.
<laughs> 해봐, 한번 연습해봐.
어떻게 해야 돼?
도아티비의 도아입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이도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미래 친구예요. <laughs> 아프리카 티비구나.
어, 이게 아프리카티비야. 뽀사시하게 잘 나오지?
어.
뽀사시 이렇게 했거든요.
옷이 안 맞아가지고 맞는 옷을 겨우 찾아서 입고 나왔어.
어. 진짜? 그러면 임산부복을 사러 가자.
사러 가자고?
응.
밥 먹고?
어, 내가 선물해줄게.
인사할까? 뭐 신랑, 신랑.
손포즈만 봐. 어, 네. 제가 방송분으로 써야 되니까요. 이거 맛으로 승부하는 돈가스 소바 이거 좀, 좀 크게 읽어주세요. <laughs> 장난이에요. <laughs> 형부예요, 형부고.
잘 웃지도 못해요.
아, 진짜. 술이 좀 들어가야 되겠네.
그치, 술이 좀 먹으면 밝아지는데 술 안 먹으면 무표정이야.
어. 여기가 다섯 시까지인지 몰랐잖아. 내가 진짜 또 술 먹으러 와야겠다고.
어, 여기 새벽 다섯 시까지니까 언제든지 아무 때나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몇 시, 몇 시부터?
오전 열한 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
오래 하네, 오래 하네. 아주 그냥 이 일대에서 돈을 자기들 다 벌겠다. <laughs> 이런 마인드로다가 아주 오래 해요. 어.
도와주세요.
봐주세요. 인건비가 더 나가겠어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어, 딱 저, 전기세랑 인건비가 더 나갈 것 같으니까 오셔가지고 좀 자리 좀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남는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새 생명이 또, <laughs> 또 늘었어요. 네. 더 먹어야 되거든요. 네.
아, 그렇지, 그렇지.
더 유지를 해야 되고 하니까 여러분, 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일도 못해요. 지금 여배우였는데 지금 임신했잖아요. <laughs> 활동을 못하고 있거든요.
활동을 못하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네. 여러분 제발 부탁드릴게요. 진짜 제가 이렇게 한 번만요. 오셔서 진짜 네, 미래, 미래 성지순례 하실 때 한번 호천당은 꼭 한번 와주세요. 네.
언니는 밥 먹었어?
나 안 먹었지. 나 배고파.
그럼 언니도 먹어야겠다. 카레도 있어, 여기?
어. 카레도 있고, 뭐, 덮밥, 뭐, 규동 뭐 다 있고, 모밀이랑 뭐 우동이랑 뭐 이런 다 있고, 이거는 이제 다이어트.
응. 어. 아, 이게 살 덜 찌는 팔방미인 소바.
그치, 그치.
국물이 없는 건가?
약간 볶음으로 이렇게 약간 돼 있는 것 같아.
여기 압구정 청담?
어, 청담동.
청담에 있어요. 네이버 리뷰 이백십삼 개 굉장히 많네. 언니 못 먹는 건 없어?
못 먹는 거 없어.
입덧도 안 해?
안 해.
다행이다. 입덧을 안 하는 게 좋지. 안 해야지. 어.
언니 머리 자른 거 처음 봤지?
어, 근데 잘 어울려.
그래?
어.
좀 아닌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세련돼. 언니는 약간 이목구비가 또렷해서 잘 어울려.
미래야, 너 살 빠졌다, 더.
나 지금 빼고 있어. 언니, 나 지금 칠, 그러니까 사십칠까지, 사십팔까지 빼면은 십삼만 개를 받을 수가 있어. 시월까지 유지를 해야 돼. 근데 팔월 십오일까지 빼고, 그리고 시월까지 유지하는데 십삼만 개면은 환전하면 대충. 그래서 내가 지금 운동 빡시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먹는 거 참는 게 너무 힘들어.
그치, 그치. 이거 소바는 살 덜 찌니까 괜찮을 거야.
맞지, 맞지.
어, 이거 메밀이랑 이게 아무래도 다른 데보다는 우리가 조금 더 신경 많이 써가지고 칼로리가 낮거든.
음, 음.
어,
그건님 방송하시면 알려주세요.
네.
유튜브 이제 제가 시작하게 할 거예요.
<laughs> 잘할 수 있을까?
원래 다 못하면서 시작하는 거야. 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어딨어.
어,
그리고 언니 또 몰라. 얘가 방송감이 엄청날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내년에 다시 이제 회사랑 이제 복귀해서 다 시작해 봐야지 뭐.
기본 냉소바. 이거는 저는 이제 깔끔하게 다 넣어요. 이게 살 덜 찌는 참깨 소스. 짠.
음,
음.
맛있어. 어, 돈까스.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laughs>
엄청 두툼해.
두께가 장난 아니야. 그리고 소스가 빨개. 언니 매운 거 먹어도 돼?
응. 가끔 땡기지, 이제.
날거는 못 먹지.
먹을 수 있어.
음.
신선한 거는 다 상관없대.
음.
그냥 뭐, 혹시나 이제 식중독이나 이제 위생상 세균 같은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건데, 뭐 다 상관없, 상관없다고 하더라고.
음. 아, 음. 내가 딱 추천하는 집이 이제 메밀은 호천당, 우리 아이를 위해서. 그리고 또 어디 있냐면 우리 집 앞에는 거기 일삼육. 그리고 코스가 있어. 미래 코스. 그리고 밤에 새벽에 약간 술 땡겨? 그러면 호천당. <laughs> 여러분, 제가 진짜 언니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이제 약간 수다도 떨고 좀 약간 그래야 되잖아요. 약간 지금 눈빛 보이시죠? 약간 미래야 방종 언제 약간 요런 눈빛을 내가 봤어. 지금 읽었거든. 그래서 아무튼 이만 갈게요. 팩방. 그래, 다음에 팩방 가자. 약속. 아이.